다석 류영모의 가온찍기 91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상의 신학, 상의 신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상의 신학. 첨단과학의 발전과 함께 급성장하는 디지털 문화는 이미 상의 기계화를 접수하고 있다. 글의 시대가 가고 상의 시대는 이미 왔다. 글자와 문자가 중심이 된 이의 시대는 지나가고 비주얼 이미지가 주를 이루는 상의 시대가 온 것이다. 신학이 아직 이러한 변화를 충분히 인식하고 있지 못할 뿐이다. 글 중심적이었던 조직신학이 상의 신학으로 패러다임 전환을 해야 할 때인 것이다. 그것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그것이 오늘날 신학에 던져진 화두인데 다석 유영모는 이미 반세기 훨씬 이전에 그것을 이미 실행했던 것이다. 이의 시대에서 상의 시대로의 전환은 이의 시대에서 기의 시대의 전환을 수반한다. 기의 시대는 상의 세계와 선의 나라를 아우르는 숨신학과 몸신학이 활기를 칠 때이다. 한글은 본래 천지인적 우주관, 곧 신인간 우주적 비전을 기초로 하여 형성화된 상의 글자이다. 지금 한글과 한류는 디지털 시대를 맞이하여 인터넷 네트워크에 기와 신명을 불어넣어주고 있다. 다석이 궁구했던 한글의 다이어화가 성공한다면 한글은 디지털 시대에 주도하는 언어가 될 것이다. 다석은 사람의 본상을 코 길이로 비유했다. 다석이 제시하는 상의 신학의 한 대표적인 예이다. 우선 코 길이는 코길이, 즉 상을 말한다. 사람을 코 길이라는 상으로 바라본다. 둘째, 코 길이라는 한글은 코를 앞세고 길을 가느니 코 길이를 함의한다. 셋째, 코의 염탕을 합하면 숨이 되고 코로 숨을 쉬며 길을 가는 것이니 코 길이는 숨 길이이다. 상의 신학이 몸신학과 숨신학 그리고 도의 신학으로 연결되는 대목이다. 인간이라는 코길이는 코로 숨을 쉬며 길을 가는 이이다. 지금까지 다석일지에 대한 해석이 형이상학적 상상력에 의한 종교 철학적 해석이나 교리 연구에 가까운 종교적 해석이 주를 이루고 있었으나 이것들로는 불충분하다.
앞으로 다석일지를 해석함에 있어서 무엇보다도 고려되어야 할 것은 그것이 우선적으로 그가 매일매일 끊임없이 수련을 하는 수도적 삶을 살면서 체득한 깨달음들을 한시와 한글씨로 기록해 놓았던 수행일지였다는 점이다. 다석일지에서 다석은 종교학이나 철학을 논했다기보다는 예수를 숨쉬며 몸수행을 하는 동안 체득한 상을 표출해본 숨신학, 몸신학, 상의 신학, 그리고 도의 신학이었다고 보는 것이 보다 적합할 것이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